네, 사랑하는 친구님, 사랑하는 구독자님, 안녕하십니까? 행복노래일기 티비입니다. 오늘은 추석 연휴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이제 내일이 마지막 날이죠. 아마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 이제 고향 다녀오시고 이제 집에서 편안히 아시안게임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싶네요. 오늘은 반달 윤극영 선생님께서 작곡 작사하신 반달 노래, 이 노래를 가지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행복 노래 일기가 왜 자꾸 동요를 하느냐 하면, 사실 이 K컬처 요새 우리 유행이 전 세계적으로 한국 문화가, 한국 노래 정말 뜨고 있어요. 유럽에 가면 합창단들이 많은데요. 어, 합창단에서 한국 노래, 가곡, 동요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이렇게 관심도 많아요. 그래서 이 반달 노래도 많이 불려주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노래 우리 어릴 때 반달 노래 다 배웠잖아요. 어, 또 추석날 되면 이 노래 생각나잖아요. 그 윤극영 선생님이 이 노래를 작곡 작사하셨는데 일제시대, 큰 고생 많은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노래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이 노래 먼저 들려드리고 윤극영 선생님 이 노래 왜 작곡 작사하셨고 또 윤극영 선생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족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.
이런 노래입니다. <laughs> 노래를 사실 이거 이런 노래는 정말 그 어린이들이 꾀꼬리 같은 노래로 가지고 쫙 불러주면 좋은데, 뭐 죄송합니다. 뭐 여러분들 뭐 또 나이가 들고 이러면 안 그렇습니까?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뭐 행복이 중요한 거니까. 그 윤극영 선생님은 어, 천구백삼 년에 태어나셨습니다. 서울에서 태어나셨는데요. 어, 집안이 그런대로 좀 살았습니다. 집안도. 그래서 이제 이분이 우리나라 최초의 경성법학전문대학이 있거든요. 경기고등학교 졸업했어요. 그 졸업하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막 한학하고 이러다가 막 넘어오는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을 때니까 이제, 이제 근대 문화가 들어오고 막 신식문물이 들어오고 이럴 때잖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 법학대학이다. 거기 입학했어요. 그래서 거기 졸업하면 그 법관, 판사, 검사 뭐 이런 게 되는데 학교 다니다가 적응이 안 돼서 그냥 여기서 자퇴해버립니다. 이, 이 대학이 나중 서울대학하고 합쳐가지고 법학대학이 되죠. 서울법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천구백이십일 년도 중퇴했어요. 그리고 하다가 그 이제 일본으로 바로 건너가죠. 그래서 일본에서 동경 거기 그 예술대학에 들어가서 바이올린하고 성악을 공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 학력을 이렇게 보면, 보면 학력을 보면 일본 뭐, 뭐, 뭐 동경 뭐 예술대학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보통 보면 뭐 법학, 경성법학 전문대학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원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중퇴했다. 중퇴나 뭐 졸업이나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어, 이분이 참 이분도 인생이 기구합니다. 왜냐하면 그 시대에 기구 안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분이 공부하고 있는 중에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 뭡니까? 간토, 간동 대지진이 일어납니다. 일본 그 주위에 그 동경, 어, 도쿄 주위 그 지방 큰 지진이 일어나죠. 그래서 지진이 일어나서 일본 사람들 또 한국 사람들도 그쪽에 많이 살았었는데 한 십만 명 정도가 희생이 됩니다. 그래서 일본은 하루아침에 나라가 엉망이 돼버리죠. 그래서 나라 자체가 통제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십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인구 아닙니까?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, 정부에서 생각해 보니까, 아, 이번 기회에 이 사회주의들 이런 아들 좀 잡아 들라야 되겠다. 그 다음에 한국의 조선인들 아주 좀 몰상식한 인간들 이런 아들 좀 이번 기회에 싹 좀 잡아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유언비어를 퍼뜨립니다. 아, 조선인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그 물에다가 우물에다가 독약도 타고 뭐 등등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더 많이 죽는다. 그래서 이거 다 척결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, 구월 십일 날, 그러니까 십 일 후에 어, 계엄령을 발표합니다. 그래서 경찰들이 조선인들 닥치는 대로 조선인들을 잡아서 조선만 하면 잡아가서 죽여버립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한 육천 명 정도가 희생되었다고 합니다. 일본 사람들은 뭐 모르겠다, <laughs> 아니다 이렇게 하는데, 음, 그 당시에 뭐 중국 사람들 죽고 또 일, 그 일부 일본인들도 그때 희생되고 그렇게 했죠. 그때 그 당시에 그 어떻게 하다가 자, 그 지진에도 살아남았어요. 윤극영 선생님 살아남고 그때 그 일본에 잡혀가서 죽게 됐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마구간에서 일어나 보니까 죽었는 줄 알았는데 일어나 보니까 마구간 말 밑에 깔려 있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참 살아가지고 참 영화같이. 그래서 어, 천구백이십사 년에 다시 어, 한국으로 또 우리나라로 돌아옵니다. 돌아와서 그 당시에 일본에 있을 때에 그 방정환 선생님을 그때 천구백이십삼 년 그, 어, 그, 그 대지진 일어나기 전에요. 색동회를, 어, 색동회를 만들어 가지고 그때 방정환 선생님하고 같이, 어, 만들어서 우리가 어린이들에게 뭔가 희망이 되는 어떤 그런 일을 하자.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일본에 있을 때에 그 어린이 문화, 그 다음에 어린이를 위한 동요, 그 다음에 뭐 또 그 다음에 가사 이런 것도 많이 작업을 하죠. 윤극영 선생님이 우리 한국으로 와서 다시 달리아 음악회를 만들어, 합창단을 만들어서 거기서 또 하고 많은 곡도 이렇게 쓰죠. 윤극영 선생님은 우리나라 동요 거의 다 보면 좀 모른다. 내가 곡을 누구 것이 하면 윤극영 선생님이 작곡하시거나 아니면 작사하시거나, 윤, 나중에 윤석중 선생님하고 합작해서 또 많은 곡도 써요. 어린이날 노래 이런 노래도 윤성, 윤석중 선생님 작사, 윤극영 선생님 작곡. 그 다음에 뭐 설날 노래, 뭐 나란히 나란히, 우리 뭐 보통 뭐 어리, 우리 어릴 때 많이 불렀던 그런 그 동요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윤석중 선생님, 윤극영 선생님 이런 분들이 많이 썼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저, 자, 오늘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있다가 만주로 넘어갑니다. 만주 사태가 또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또 거기에서 고생고생 해서 또 중국에서, 어, 가서 거기에서 꼭 많은 고생을 하죠. 거기서 문학, 그 음악 쪽으로 연출도 하고, 우리 그때 그 당시에 한글도 많이 탄압하고 했으니까 우리 민족들에게 많은 음악도 하고 또 공부도 가르쳐주고 한글도 가르치고 이렇게 하시다가 어, 해방돼서 천구백사십칠 년에 남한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. 참 우여곡절 많이 겪었죠. 일부 그 우리 그 지식인들 그 당시에 특히 어, 문학인들 이런 분들 보면 뭐 나중에 뭐 친일파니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그 당시에 어, 일본의 그 당시에 어, 제가 저번에 아직 앞 시간에 이야기했잖아요. 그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어떤 경향이 많았어요. 그때 윤극영 선생님도 자기가 음악 이렇게 그 저 음악하고 활동을 하고 이렇게 하려면 그 당시에 일본 사람들이 그 만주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협조 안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나중에 거기서 있다가 또 일본에 가서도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런 행사도 하고 이렇게 해요. 어, 이 윤극영 선생님은 한국에 와서 어, 반달 할아버지 이렇게 하면 윤극영 선생님 이렇게 하죠. 이 어린, 우리 어린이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합니다. 어, 이분 집은 어, 강북에 가면 나중에 그 서울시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돌아가셨는데 서울시에 사서 어, 지금도 그, 어, 문화관으로 이렇게 활용하고, 그 한번 여러분들 서울 가시면 한번 윤극영 선생님 고택 한번 찾아가서 옛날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가면 저는 못 가봤는데 뭐 사진으로 이렇게 보니까 예쁘게 이렇게 어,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그 윤극영 선생님은 자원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많은 곡을 만들어 주셨다. 그리고 옛날 생각도 나게 해주셨다. 최초의 우리나라 동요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이 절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여러분들 그 유튜브 반달라고 찾아보시면 그 외국인들이 합창한 곡도 많이 이렇게 있어요. 있고 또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많은 곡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